친애하는 시민 여러분, 제가 서 있는 이 건물이 바로 군인권센터가 있는 4층에 군인권센터가 있는 건물 앞에 있습니다. 이 군인권센터는 민간단체고 국방부와 아무런 관계가 없으며 오로지 자신들의 특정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대한민국 군대를 망가뜨리고 있는 집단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
저 변희수 하사 사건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변희수 하사가 이제 본인이 군대의 하사로 있으면서 휴가를 받아서 태국에서 성전환 수술을 하고 왔습니다.
아, 태국에서?
네. 그래서 대한민국 군대에서는 함께 일반 남성들하고 군복무를 정상적으로 할 수 없으니까 강제 전역을 시켰죠.
그럴 수 있죠.
네. 그런데 이 군인권센터에서 이것은 군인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니까 여군으로 해서 빨리 여군 복무시키게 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은 할 수 있죠.
그렇게 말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분이 죽었어요. 자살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일반 사망이죠. 자살이면. 왜냐하면 강제 전역 후에 이제 본인이 자살.
군대 가지 않고 가기 전에 들어가세요? 아니면
군대 하사로 있다가 휴가 때 성전환 수술을 하고 와서 이제 강제 전역이 되고 이 민간인이죠.
근데 그 강제 전역을 그러니까
그런데 민간인인데 자살을 했어요.
민간인 상태에서 아니면 여군
민간인 상태에서 자살을 했어요. 그런데 이분을 이제는 일반 사망이 아니라 순직으로 인정을 해줘야 된다라고 군인권센터가 3년간 열심히 떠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국립현충원에까지 안장시켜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일들이 다 일어났어요. 지난 6월 20일경 전후로 해서 올해 6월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올해 6월 올해
그래서 6월 24일에 국립현충원까지 안장이 됐어요. 국립현충원에는 어떤 사람이 들어가야 되나요? 일반적으로는 나라를 위해 순직한 사람들, 나라를 위해 자신 목숨을 바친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이 바로 현충원이 세워진 의의인데, 근데 이 변희수 하사가 들어간 이유는 이런 법과 질서와 절차를 전혀 다 무시하고 들어가게 됐어요.
일을 한 사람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뒤에 차 옵니까? 네. 그러니까 이들의 논리에 따르면 자살은 성전환 수술하고 자살을 하면 다 현충원에 받아줘야 하는 것이 하는 거죠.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그죠. 그 생각은
그래서 이런 일을 뒤에서 벌여온 군인권센터를 규탄하기 위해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벌어졌고, 이런 군인권센터가 단지 민간단체인데 불구하고 대한민국 국방부에게 외압을 넣을 수 있다는 게 이게 정상입니까?
상상은 안
아니죠.
그게 인권이라고 얘기해서 군대를 지금 뒤흔들고 있는데 성소수자라고 해서 대한민국 군대가 다 받아주고 우대해주고 특혜를 제공해야 하는 이런 현실이 과연 정상이냐는 거죠.
정상은 아니죠.
아니죠. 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제가 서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장님 생각에서는 이 인권센터가 군대랑 어떤 연관이 있다, 아니면은 외압을 줄 수 있는 뭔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언론을 보시면 군인권센터에 대한 비중이 아주 큽니다.
민간단체
군인권센터의 목소리를 정말 많이 실어주고 있고 또 군대에서도 이런 민간단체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일까요?
정상은 아니죠.
아니죠. 지금 근데 현실이 그렇습니다.
뭔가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죠. 자, 그러면은 군인권센터가 떠든다고 해서 자살한 고 변희수 하사를 일반 사망에서 순직으로 번복해서 국방부가 번복을 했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이런 번복을 할 이유가 있습니까? 없죠. 근데 번복을 했어요. 국방부 장관 신원식 장관이 이 변희수 하사를 국립현충원에 넣기 위한 이 전초 역할을 해준 겁니다. 순직 처리를 국방부에서 승인을 해줬어요.
또
잘못된 거죠. 여기 군인분도 계시지만, 네. 자살했다는 이유로 국립현충원에 안장되고 순직 처리를 해준다는 이 국방부 신원식 장관은 도대체 기준이 법에 있지 않고 시민단체의 의견을 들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뭐래?
왜냐? 군인권센터가 그렇게 떠들어댔으니까.
근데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러면은 국립현충원에서 자살을 했을 때 자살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네. 네.
뭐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강제 전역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뭐 그냥 성 전환을 했는데 뭔가 좀 마음에 들지 않아. 그래서 자살한 거예요. 이유는 뭐예요?
그거에 대해서는 네, 정확하게 뭐 함부로 얘기할 수가 없죠. 하지만 결론을 가지고 얘기를 하자면 어쨌든 이 자살하신 분을 이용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성소수자 동성애를 앞세워 국민을 기만하고 선동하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군인권센터가 고 변희수 하사를 이용하고 있다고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리고 군대 내에서 동성애자를 추행죄로 처벌을 하는 군형법 92조 6항을 폐지하라고 군인권센터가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군대에서는 동성 간에 뭔가 추행을 한다, 성추행을 한다, 성폭행을 한다 그러면은 이거를 민법으로, 우리나라 형사법으로 그것을 제재합니까? 아니죠. 군형법으로 제재를 하는 거죠. 처벌을 군형법 기준에, 군인인 신분이니까 군형법의 기준에서 이 사람을 처벌을 하는데, 이 추행을 하는 사람을 군형법으로 다스리는 이 조항을 삭제하라고 군인권센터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논리일까요? 이래야 군인권센터는 그게 군인의 인권이 나아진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주장하고 있고, 지금도 이거를 계속 들먹이고 있으면서 대한민국 국방부에게 외압을 놓고 국가인권위원회와 함께 보조를 맞추어서 군형법 92조 제6항을 삭제를 해야 군대의 군인의 인권을 신장할 수 있다는 취지로 계속 국민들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이 안 돼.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건물의 4층에 군인권센터 임태훈 소장이라는 자는 센터장입니다. 군인권센터도 많은 국민들이 언론을 통해서 이게 군대랑 관련이 있나 오해를 해요. 그래서 군대에 무슨 내가 부당한 처사를 당하면 여기다가 얘기를 합니다.
여기다가 얘기를 하는
예, 마치 여기가 뭔가 언론에서도 많이 떠들어대고 공신력이 있는 것처럼 뭔가 국가기관인 것처럼 내 인권 침해를 하소연할 수 있는 그런 열린 장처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름 자체가 그러니까 솔직히 사람들 잘 모르면 모를 수 있겠지.
오해를 하죠. 오해를 하죠. 하지만 웬만한 그런 인권 얘기는 건들지도 않습니다. 여기 군인권센터는요. 그러니까 오로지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아니면 대한민국 군대를 무력화시키는 데에 초점이 있는 것처럼 그런 사건들만 맡아서 언론에 뿌리고 하고 있죠.
예, 약속 시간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대한민국 군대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법과 질서와 상식을 무너뜨리는 군인권센터를 규탄하기 위해 오늘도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시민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도대체 이 사건이 무엇이냐, 무슨 일이길래 저 사람이 저렇게 떠드나 하고 궁금했을 하셨는 것 같은데 정말 들어보시니 여기 나오죠. 이게 이해가 상식을 벗어나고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인 이런 행위들을 자신들은 그것이 인권을 위한다라는 식으로 미화하고 국민들에게 속이고 선동하고 있단 말입니다.